네, 안녕하십니까. 산대장TV의 장병권입니다. 네, 선배님들, 후배님들, 올 한 해도 버섯 채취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워낙 기후변화에 버섯도 안 나오고 날씨도 무덥고 뭔가가 예년과 많이 다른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속리산 문장대는 파랗던 은행잎이 노랗게 지금 떨어지고, 오늘이 2024년 11월 1일 오늘 토요일입니다. 비가 주적주적 내리는 아침인데 제가 현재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 버섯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송이버섯, 능이버섯, 지금 현재 요거는 아주 A급일 때 저장을 했던 능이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초특급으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 26만원입니다. 1kg에. 능이가 정말 끝내줍니다. 뭐 지금 이 시기에 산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그런 능이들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1kg에 26만원 능이입니다. 이게 정말 좋습니다. 지금 여기는 잡버섯 6종 6가지 잡버섯이 들어가 있는 데쳤는 겁니다. 센 게 아니고 이렇게 데쳐서 솔버섯, 가지버섯, 칡버섯, 싸리버섯, 그리고 큰갓버섯, 깨꼬리버섯, 가다바리, 밤버섯, 아주 올해는 다양한 버섯들이 나와줘서 이 잡버섯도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일품. 예. 싸리는 이제 안 나오는 거 아시죠? 싸리는 거의 이제 물량이 아예 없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고, 잡버섯은 물량이 제가 한 올해 지금 준비했는 게 한 1톤 정도 지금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잡버섯은 여유가 많습니다. 잡버섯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하시면 이렇게 손질해서 세척해서 데쳐서 혹시 있을 수 있는 독소를 빼기 위해서 한 며칠을 우려내서 바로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해서 보내드립니다.
손질이 어렵다 또는 뭐 혹시라도 배탈 나면 어떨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우려내서 손질해서 세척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둔 버섯을 드시면 아주 간편하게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능이는 아무리 봐도 군침이 도는 버섯입니다. 이야, 이거 넣고 돼지고기 볶아서 먹고 삼계탕 해 먹고 국 끓여 먹고 찌개에 넣어 먹고 온갖 요리가 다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말려서 살짝 덮어서 능이차로 드시면 건강에는 정말 최고의 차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제가 능이차도 이제 만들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아직은 제가 못 만들었는데 한 50kg 정도 이상은 능이차를 만들어서 마지막에 내려갑니다. 이제 조금 바쁜 게 끝났기 때문에 능이차 준비해서 건조해서 덮어서 이렇게 준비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에를 500g씩 포장해서 현장 판매만 합니다. 택배는 안 되고 또 주말이 끼어 있기 때문에 어차피 택배는 안 됩니다. 그래서 500g씩 이렇게 등에를 포장해서 현장 판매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요거는 이제 2등급입니다. 2등급. 2등급. 자, 보시겠습니다. 500g씩 요거는 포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500g씩 포장이 되어 있고, 굉장히 좋죠. 예. 자, 여기는 이제 1kg 포장입니다. 1kg. 2등도 있고, 이제 여기는 또 1등도 있습니다. 1등급, 2등급, 여기도 2등급 있고요. 그래서 지금 포장을 방금 했는데 오늘 주문 물량, 택배 물량 이제 이걸로 발송하고 나면 얼마 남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이제 마지막 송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지금 문경, 요 상주, 보은 쪽에 물량은 이제 끝이 거의 났습니다. 어제 전체 물량이 뭐 10kg 조금 넘게 나왔던데 이제 끝났다고 봅니다. 1톤씩은 나와야 되는데 전체 물량이 3개, 4개 군에서 어제 14kg 나왔나? 14kg면 이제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끝물 완전히 들어갔고요. 곧 며칠 안에 산림조합도 아마 문을 닫을 것 같습니다. 능이는 벌써 이제 어제 전국에 한 톨도 안 났기 때문에 산에서는 능이 보기가 이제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능이버섯은 약 한 100kg, 송이버섯은 현재 있는 게 다입니다. 한 20여 킬로, 이게 마지막 물량이고, 아직도 이제 잡버섯 <clears throat> 오늘 지금 돌아왔는 것들 이제 손질해서 데쳐서 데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뭐 땅느타리도 있고요. 예. 이거는 이제 박달송이라고 하죠. 풍성끈적 버섯이죠. 그리고 뭐 밀버섯도 있고, 여기는 가지버섯이죠. 가지버섯. 올해는 제가 기억에 한 10년 만에 가지버섯이 가장 풍년인 해 같습니다. 한 8년, 10년 전에 한번 풍년인 해가 있었는데 올해가 거의 그 해 정도로 가지버섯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올해 했는 거 좀 저장을 했다가 내년에도 같이 섞어서 팔 수 있도록 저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쌀입니다, 쌀이. 이야, 지금도 쌀이가 나오기는 나옵니다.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laughs> 그래서 이제 잡버섯으로 판매할 것은 우려내고 나머지는 이렇게 이제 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염장. 염장은 제가 현재 한 1톤 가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버섯을 종류별로 다 염장을 했기 때문에 종류별로 비율에 맞게 염장버섯을 섞어서 쓸 수 있도록 지금 100kg 정도 준비를 해서 뭐 혹시 뭐 식당이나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가격이 맞다면 넘겨줄 수 있습니다. 야, 이게 뭐 박달송이가 이만큼 나왔어요. 참 대단. 저기도 박달송이고, 이 서리버섯도 이번에 한참 많이 나왔는데 이제 주춤합니다. 모든 버섯들이 이번 이제 비 오고 나서 좀 추워지면 이제 거의 끝날 것 같아요. 뭐 서리버섯이나 조금 나오지, 가지버섯도 이제 아마 끝이 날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9월 달까지는 정말 버섯이 최악이었는데 10월 뭐 한 초순에서 중순부터 조금 나기 시작해서 현재 11월 1일인데 지금까지는 그나마 여러 가지 뭐 송이버섯, 능이버섯부터 잡버섯까지 그래서 조금 나와줬기 때문에 뭐 최악은 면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잡버섯을 이거를 데치면 1kg가 나옵니다. 한 1.2, 3kg를 데치면 이게 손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데쳐서 1kg 같으면은 실제로는 데치기 전에는 1kg 한 200, 300 정도의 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데쳐서 여러분들 세척까지 해서 우려내서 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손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여기 이제 지금 송이버섯이죠. 칡버섯인데 지금 데쳐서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서 이제 염장까지도 들어가고, 또 일부는 바로 생으로 아까 밖에서 조금 전에 보셨던 잡버섯으로 이게 색깔 여러 가지 이제 6, 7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게 이렇게 종류별로 했다가 골고루 섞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친구가 놀러 왔다가 요 위에 가서 어제는 또 편상황을 좀 떼왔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초보인데 버섯을 처음 채취하는데 뭐 영지 뭐 여러 가지 했다가 어제는 편상황까지, 요거는 제가 이제 개능이 버섯 약용으로 쓰기 위해서 지금 건조 중에 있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편상황을 이만큼이나 채취 왔어요. 이야, 대단합니다. 하여튼 요것도 손질을 좀 더 해서 깨끗하게 말려서 약용으로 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속리산 문장대에서 산대장TV의 장병권 마지막 버섯 소식 전해드립니다. 혹시 또 비 온 후에 나올 수도 있는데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마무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다음 주 주말 정도면은 완전히 끝이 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비오는 문장대에서 소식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능이를 이렇게 올려서 드시고, 그 다음에 송이버섯도 이렇게 어느 정도 익으면 위에다가 살짝 올려서 향만 돼지고기 삼겹살에 올리시면 아, 먹음직스럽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는데요? 새벽 2시 8분.
송이는 딱딱 익히면 맛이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익은 고기와 함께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해가지고 한 5시간 멀어가지고 뭐
네, 올해 송이는 유난히 품질이 좋습니다.
전날 점심 먹는 경우도 있고 당일날 찍는 경우도 있으면은 점심 출발해가지고 차 끌고 광양도 가가지고 찍고 또 4시쯤 이게 또 바로 안 주신다 하더라고요.
향도 좋고 굉장히 단단하고 품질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지금.
네, 삼겹살
아, 내일 오라고.
그치, 외할머니.
항정살 구움일 때 이렇게 고기가 익고 나면 이렇게 능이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아빠가 나.
뭐, 안 하고도 많이 먹어야지.
그래야지. 그때 쟁반 닦아놓고 개 짜는 거 쟁반 닦아놓고 안 했어.
고기가 익고 나서 이렇게 능이향을 입히면
나이 끄는 거 아니라 정말 많아야지.
삼겹살에 능이향도 배기고 또 고기가 굉장히
아유, 돈 다 먹었어.
생각보다 양이 적어가지고.
부드러워집니다.
아우, 너 다 안주로 먹는 사람들이잖아. 막 얼씨구 그거만 먹는 사람들이잖아.
능이는 80도 이상의 한 10초만 살짝 익어도 독소도 사라지고 금방 익기 때문에 미리 올리지 마시고 고기가 익고 나면 이렇게 올려서 한번 뒤적여 주시면 이 진한 능이향과 식감을 즐길
그런데 우리가 쫓아와야지. 안 가서 너 먹은 거 먹어. 남자들만 먹어. 그래.
한 번도 안 마셔.
수 있습니다.
막창 먹었어. 우리 옛날에 킹크랩 먹어봤어.